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인신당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띠별운세 두 번째 시간 소띠인데요.
네. 네. 네.
과연 소띠는 이천이십삼 년에 어떨까요?
어, 소띠분들 참 일복 많으시죠. 어, 제가 본 소띠분들은 굉장히 바쁘게 지내시고 굉장히 부지런하시고 또 자기 경제적인 개념이나 관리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만 만나셨는지 모르지만 굉장히 되게 어, 성실함을 많이 느꼈었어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소띠분들은 음, 일복이 참 많은 만큼 아마 스트레스나 짜증도 많이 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어, 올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조금 내가 유하게 유도리 있게 좀 참을성 있게 좀 인내하고 지나가보자 라고 전체적으로 얘기해드리고 싶고요. 어, 나이별로 보면 스물일곱 살 소띠분들은 음, 취업 준비나 지금 아마 다 마치지 못한 학업들이 있으신 분들이 칠 대 삼 정도의 비율로 보이는데 굉장히 더, 더, 더 많이 신중하게 공부를 해라, 어, 라고 하고 싶어요. 어, 행운의 우리 일곱 수잖아요. 어, 행운의 일곱 수인 만큼 어, 돌다리도 두들겨 건넌다 생각하시고 너무 내가 행운의, 어, 좋은 일곱 수의 숫자라고 방심하진 말고 안전하게 잘, 어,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어, 얻어내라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고, 서른아홉 살, 어, 이분들은, 어, 직장 내에서 구설수를 조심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열심히 하는 우등생은 꼴보기 싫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조금 구설수는 조금 피하되, 어, 또 내 가치를 올리거나, 어, 자기 개발은 꼭 잊지 말고 해라 라고 얘기하고 싶고, 누군가에게, 어, 주변 지인들이나 직장 동료나 또 친구나, 어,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동네, 어, 아이들 뭐 엄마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누군가가 혹시나 뒷담을, 어, 막 뒷담이나 안 좋은 얘기를 했을 때 절대 동참하지 말아라고 꼭, 어, 별 다섯 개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뜻하지 않게 이것은 내가, 어, 좋지 않은, 음, 구설수, 큰 구설수를 만들 수 있고 이게 곧 억울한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나오니까 꼭 그 부분은 조심하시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오십한 살, 어, 소띠분들은, 어, 이제 움츠렸던 날개를, 어, 작년에 반 폈으면 이번에는 활짝 한번 펴고 도전해봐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 사업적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어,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또한, 어, 좋은 기운이 돌기 때문에 아마, 어, 업되는 상승세의 기운이 보이세요. 그러면은 어떠한 걸 해도 어, 내가 왜 이렇게 일이 잘 되지? 라고 하실 만큼, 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긴다라고 보여요. 근데 금, 금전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업에 확장을 하시거나, 어, 아니면 회사에서 승진을 하시거나 이런 부분이 아주 좋게 보입니다. 어, 그 다음에 육십세 살, 음, 소띠분들. 좋지 않은, 주변에 좋지 않은 일이나 나에게 또 신경 쓸 일이나 있다 해서 너무 부정적이지 말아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신경을 쓰다 보면 되게 한도 끝도 없어지세요. 어, 근데 우리 항상 늘 말하는 거지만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 되죠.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은 내가 긍정적으로 가든, 어, 조금 여유를 가지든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셔라. 이게 왜냐면 건강에 직접적인 관계가 연결이 돼서 좀 안 좋게 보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무리한 투자는 절대 하지 말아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어, 이 무리한 투자가, 어, 되게 통곡하는 모습이 보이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는 남의 말에 어, 솔깃해가지고 무리한 투자하지 마시고, 어, 올 한 해는 건강에 유의하시고 건강검진은 꼭 필히 잘 받으시길 바라고, 어, 이렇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